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하더라고요. 가장 무서운 교인이 누구냐? 어느 날 성령의 직통계시를 받으면 정말 이 교인은 이게 말려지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컨트롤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계시를 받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성령의 계시를 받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정리되지 아니하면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을 힘들게 합니다. 이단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이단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고 은혜를 경험하고 성령님을 체험했는데 말씀으로 정리되지 않은 사람들이 이단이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저는 우리 교회를 바라보면서 또 우리 신앙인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우리의 열심이 참 중요하기는 하지만 우리의 열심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방향을 앞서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 전에 저희 교회에서 좀 해프닝이 있었죠. 제가 이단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신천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더니 한 사람이 일어나서 조금 어, 난동을 부렸던 거 아시죠? 신천지 아직도 여기 있어요? 있으면 좋은 말 할 때 나가세요. 제가 그 신천지를 보면서 뭐가 잘못됐다고 생각하는가? 아니, 자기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지 왜 남의 예배 시간에 와서 난동을 부려요? 이것은 말씀의 예의가 서 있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뜨거움은요, 성령은 질서의 하나님이고 성령님이 역사하실 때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를 밝히 보이시는 분이 성령님의 역사이지, 나의 뜨거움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 예배 드리는 곳에 가서 이것이 아닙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어떻게 뜨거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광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로 믿는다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들이 정돈되어야 하고요, 하나님을 우리들이 올바로 믿는 교회가 된다고 하는 것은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가야 될 방향이 분명해질 때 교회의 사명을 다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원하시는 것은 헌신에 이르는 묵상이요, 묵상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나오는 헌신이야말로 올바른 뜨거운 교회의 모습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는 말이에요.